안녕하세요, 맥스개미입니다. 제주반도체를 어제 종가 베팅으로 가져왔고요. 지금 오늘 좀 갭이 뜨면은 정리하고 육천구백 원까지 기다려 보려고 했고, 근데 갭이 안 뜨죠 지금. 바로 그냥 정리하고 <clears throat> 손해 안 보는 선에서
주문 접수 완료.
십 원, 십 원, 이십 원 정도에 정리하고
장 개시했습니다.
다른 종목 보겠습니다. 오전에 좀 적극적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매도 걸어놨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백 주 팔렸고요.
주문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나머지 정리됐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에스지 바로 매수해 봤습니다. 어제 상한가 간 종목인데 매도가 많이 나오네요.
주문 접수 완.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절반 정리했고요. 명신산업 매수해 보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다시 지금 에스지 고점 근처 왔고요. 명신산업은 지금 괜찮아 보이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절반 더 정리했습니다. 오씨아이도 한번 매수해 보겠습니다. 십이만 원에 여덟 주 매수하겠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명신이는 올라왔고요. 에스지 그냥 전량 정리했습니다.
매수
오씨아이 체결됐고요. 대형 포장은 패스하고요. LG전자 수급이 좋네요. 근데 갭이 떠가지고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매수세가 그렇게 강하진 않아가지고. 아, 팔백 원에 지금 절반 정리하려고 했는데 좀 늦었죠. 진성델타는 패스하겠습니다. 아, 명신이가 지금 거의 매수가까지 왔네요.
초반에 강해 보였는데 잠깐이네요.
주문 접수 완료.
일단 손해 안 보는 선에서 잘라내겠습니다. 지금 저점 깨려고 폼 잡고 있어가지고 삼만 원은 일단 지켜주고요.
주문 접수 완료.
삼백 원에 지금 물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백오십 원에 탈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리했습니다. 오씨아이가 지금 슈팅이 나왔죠. 일단 삼천오백 원에 절반 정리하고요.
주문 접수. 매도 주문이
나머지 절반은 그냥 삼천 원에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오씨아이 전량 정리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지에스를 매수해봤습니다. 오늘 수급이, 외국인 수급이 엄청나가지고 고점인데 그냥 들어갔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주성엔지니어도 지금 수급이 좋거든요. 근데 지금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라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삼십 점 매수했고요. 아, 못 가네요.
주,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지금 서른여섯 주 매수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체결됐습니다. 걸어놓은 거. 눌림 반등 노리고 걸어놓은 거거든요. 보다가 별 반응 없으면 바로 자르겠습니다. 예, 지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힘이 약하죠. 매도만 지금 계속 쌓이고 시가까지 지금 뚫을 기세인데, 그래서 정리하겠습니다. 뭐 수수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약손절로 정리했습니다.
지에스가 다행히 올라와가지고 지금 걸리는 구간에서 정리하겠습니다. 삼백 원에서 일단 열다섯 주 정리했고요.
주문 접수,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성, 예, 주성이도 그냥 손해 안 보는 선에서 털겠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지금 거래량이 확 줄고 있어가지고 추후에 봐서 들어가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지금 지수가 계속 빠지고 있어서 지에스 정리했습니다. 예, 지금 장이 끝났고요. 오늘은 뭐 장초반 매매 빼고는 별 특별한 매매는 없습니다. 거의 정찰병 매매 수준으로 하고 종가 베팅으로 현대바이오를 들어갔는데 이거 뭐 털렸다면 털렸다고 할 수 있는데 정찰병 넣고 마지막에 들어갔거든요. 근데 시간외에서 환매수가 너무 심해가지고 지금 나왔거든요. 손해 안 보는 선에서 여기서 나갔나? 그래가지고 안 좋은 게 보이니까 이렇게 빠지더라고요. 거래량 줄고 거래량 느는 척 하다가 점점점 줄고 그래서 정리했습니다. 아무튼 오늘 결과는 그래가지고 이만 이천팔백 원으로 뜨는데 어쨌든 일 퍼센트는 먹긴 먹었는데 수익이 너무 작죠 요즘. 그래서 그냥 손실 안 본다는 거에 만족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내일 또 잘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교육주가 너무 아깝네요. 메가엠디 놓치고서라도 비상교육도 좀 저점에서 잡을 수 있었는데 뭐 딴짓 하다가 딴 데 보다가 날아가 버리더라고요. 팔천사백 원이나 팔천육백 원 안 빠지는 구간이 있었는데 좀 아쉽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